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자, 오늘 SUV 차량 한번 들고 왔어요. 근데 지금 딱 영상 속 보시다시피 이제 큐엠 파이브 에스유브이인데 노후 걱정 없는 가솔린으로 된 SUV 들고 왔습니다. 이 연식대에서 가솔린 SUV 차량 찾기 굉장히 힘들죠. 근데 또한 완전 무사고여서 굉장히 좋은 금액으로 짱짱한 차량 컨디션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의 엠 파이브 가솔린 이륜의 차량이고요. 삼성 차량 중에서는 에스이, 엘이, 알이 등급이 있죠. 이 차량 알이 등급이기 때문에 안쪽에 필요한 옵션들 꽉꽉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팔 년생 이천구 년식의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연간 만 킬로미터도 안 뛴 아주 좋은 녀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교환 없습니다. 그리고 하부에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성능까지도 올 양호한 이 차량의 금액, 감가방어도 좋은 흰색의 썬루프까지 있는데 가솔린이 이 에스유브이의 금액 오백오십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고요. 앞쪽부터 설명 도와드릴게요. 앞쪽에 헤드라이트는 알이 등급답게 에이치아이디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 전방 감지기 포함되고 앞에는 안개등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백색 계열이다 보니까 스톤 칩이나 부패 흔적 보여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앞유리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없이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 반 정도 남았습니다. 휠 쪽에는 아쉬운 휠 스크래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이드 미러 그리고 리피터 이쪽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양쪽 다 달, 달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썬루프는 열어놨고요. 선 바이저까지 달려있는 모습 확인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스마트 키이기 때문에 도어 캐치 버튼 들어가 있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가량, 뒤쪽에도 약간의 휠 컨디션, 주차 스크래치 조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후면부에 왔을 때는 지금 알이 등급을 자랑하는 엠블럼 잘 달려 있고요. 후방 감지기 카메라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데, 큐엠 파이브의 트렁크 어떻게 열리는지 궁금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위아래 이중으로 열립니다. 그래서 위에만 열었을 땐 약간 픽업 느낌으로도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짐 싣기에도 굉장히 편합니다. 위에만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해서 트렁크에 짐을 실어도 되시고요. 아래쪽을 여실 때는 요거 당겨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딱 봤을 때 트렁크가 요거는 정말 이 열 폴딩 했을 때는 캠핑 다니기에도 좋다 라고 보시면 될 정도의 공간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운전석 쪽 외판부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전반적인 그냥 부펜 정도는 조금 있어요. 약간의 부펜의 흔적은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큰 스크래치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열 가셔서 폴딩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타보시죠.
자, 이렇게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타자마자 보이는 거 위쪽에 썬루프 열려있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 상태 보여드릴게요. 시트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찢기거나 해짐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래쪽 팔걸이 내렸을 때도 컵홀더 잘 달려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엔 벌집 매트로까지도 변경을 해놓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차량 폴딩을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폴딩을 했을 경우에는 지금 이 차량의 시트 쿠션감이 좋아서 이렇게 완벽 폴딩은 되지 않지만 그래도 폴딩을 하고 나서 이 정도면 이렇게 약간 각도가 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누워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은 마음도 들고 있네요. 자, 이제 운전석 가볼게요. 자, 이 차량 이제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역시나 삼성은 이렇게 카드키가 스마트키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가솔린 차량이어서 굉장히 조용하게 정숙하게 시동이 잘 걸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가솔린이다 보니까 현재 알피엠 냉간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사십사 킬로미터 달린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 스티어링 상태는 이렇게 위에는 우드, 아래쪽으로는 약간의 반가죽인가? 이거 우레탄이랑 가죽이랑 섞인 것 같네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삼성 차량은 이 뒤쪽에 볼륨 컨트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이퍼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달려 있고 좌측으로 브이디씨 차체 제어 버튼과 함께 전후방 감지기 센서 버튼이 있습니다. 전동접이 미러도 있어서 이렇게 접었을 때 또 열 때 전부 다 잘 열리고 닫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이제 제가 이렇게 썬루프는 열어놨는데 썬루프 닫을 때 잘 닫히고 열릴 때도 이렇게 틴팅만으로도 되고 그냥 일반적으로도 잘 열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쪽에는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전후방 이 채널 블랙박스 있고 대시보드 쪽 부착물 흔적 보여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앞유리 쪽에는 여기 하이패스 단말기를 설치를 해두셨나 봐요. 그래서 그런 흔적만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센터 fascia 쪽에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 있는데 내비게이션의 터치감도 이 정도면은 빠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후진기어 넣었을 때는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쪽으로 에어컨 송풍구 있고 비상등 버튼 있고 여기에 오토 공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토 버튼 눌렀을 때 듀얼로 적혀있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고 바람 세기 지금 조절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어컨의 시원한 바람 계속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잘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라디오 컨트롤러 있고 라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라디오 컨트롤로 이쪽에서 이제 라디오를 틀어봤는데 라디오 트림은 어디서 보냐?
와서 몸이 좀 무겁다, 찌뿌둥하다. 이 낮 시간이 됐는데도 오늘 안방에 계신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은데 아, 시원하게
라디오 트림은 여기 앞쪽에 트립창이 따로 있다.
자, 오늘 케이보이스톰으로
요거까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디오의 사운드 굉장히 잘 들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브루노
아래쪽으로는 시거잭 들어가 있고 cruise control speed limit 버튼이 있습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은 이쪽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고 컵홀더가 이렇게 세 개나 달려 있다라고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armrest 역시나 넓은 상태 유지하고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 차량 가솔린 차량이니까 냉간시 끝나기 전에 빨리 나가서 엔진 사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엔진룸 열어놨고요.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엔진 사운드 역시나 가솔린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이 아닌 가솔린의 SUV 때문에 그만큼 조용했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노후에 SUV 타면서 이제 공팔 년, 공구 년, 공칠 년 요때쯤 차량 타시는 분들, 사 등급이지만 나중에 디피에프 걱정이신 분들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공팔 년 등록된 공구 년형에 십이만 킬로, 아주 짱짱한 주행거리죠. 게다가 알이 등급이기 때문에 현재 에이치아이디 안쪽에 옵션까지도 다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었었고요. 이 차량 오백오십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